아이고, 반갑습니다. 신규 킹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신규 킹 임마가 개성이 이제 서브에만 넣어놔도 상대 관통률을 절반 깎아버리는 이런 개성을 가지고 있는데요. 오늘 PVP 한 테레 가보겠습니다. 근데 서브에 넣어서 쓸 거예요. 개성용으로 쓸 겁니다. 임마를 앞에 꺼내서 썼다가 생방에서 두드릴 맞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말았죠. 그러니까 지가 앞에 나왔을 때 그렇게 뭐 좋은 느낌은 없고요. 자, 근데 한 가지 궁금증이 지금 있습니다. 저 제 개인적인 궁금증인데, 발렌티가 상대 관통덱을 견제했던 거랑 신규킹이 견제하는 거랑 어느 정도 데미지를 좀 잘 깎아내리는지 한번 비교 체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험을 위해서 우리 키오가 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. 지금 일하는 중인데 한 두세 판 맞아달라고 제가 부탁을 좀 했어요. 두세 판 때려달라고 <laughs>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관통덱으로 저를 때릴 거고, 실험 뭐냐? 일단 첫 번째로는 서브에 우리 킹을 넣어서 한 대 맞아보고요. 두 번째 실험, 발렌티를 앞에 꺼내서 킹 빼고 그렇게 해서 맞아보고, 세 번째는 그 둘 다 넣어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신릴리아의 신마멜 오진딜로, 그죠? 관통 잘 된 친구입니다. 자, 이렇게 가봅니다. 실험에 참여해준 키오야 고맙다. 자, 일단은 그냥 저는 공격을 대충 안 하고요. 맞아봅시다. 자, 옵니다. 딜이 얼마 나오나 봅시다. 지금 킹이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개성으로. 아빠! 얼만데? 못 봤다. 이거 총합 그게 안 나오네. 키오가 스샷 찍어줘야 되는구나. 이게 데미지는 키오가 알려줘야 돼, 나한테. 자, 첫 번째 데미지 스샷을 보내줬습니다. 86,807 나왔습니다. 86,807. 자, 데미지 또 한번 봅시다. 빡! 요 정도, 요 정도. 자, 두 번째 스샷을 보내왔습니다. 81,782. 요 정도 딜입니다. 요 정도 딜. 자, 나갑니다. 자, 다음으로 발렌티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발렌티 인내율 28.1, 28.9 두 개 착용한 발렌티입니다. 자, 이렇게 덱을 짜보게 되겠죠. 발렌티는 어쩔 수 없이 앞에다 꺼내 써야 된다. 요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관통딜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맞아봅시다. 설레인다. 빡! 요 정도, 요 정도. 스샷을 받아봐야겠죠? 부탁한다, 키오야. 자, 발렌티 스샷입니다. 72,907. 72,000. 발렌티가 좀 더 많이 깎아내렸어요. 그죠? 72,000까지 깎아내렸습니다. 킹도 꽤나 깎았다. 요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차이는 한 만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. 빡! 오케이, 방금 치명도 좀 있었던 것 같고. 자, 77,058 데미지가 나왔습니다. 실험 참고되시죠, 여러분? 요 정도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실험입니다. 발렌티와 킹 둘 다 넣었을 때는 어느 정도일까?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렌티와 서브 킹까지 다 넣은 상태에서 관통을 맞아보겠습니다. 자, 날라옵니다. 빡! 요 정도. 자, 데미지가 43,799, 43,800 정도가 떠버렸습니다. 이 정도면 거의 뭐 관통을 <laughs> 와, 이거 두 개 쓰면 완전 관통은 진짜 완전 바보가 돼버리겠네요. 그쵸? 자, 한 대 더 맞아보겠습니다. 빡! 요 정도, 요 정도. 자, 47,951. 두 번째는. 그러니까 이게 한 47,000, 8,000 정도? 자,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일단 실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요 정도 차이고. 그러니까 발렌티 킹 쓴 게 한 4만 후반대 정도 딜 나오고요. 발렌티 쓴 게 아까 7만대 정도 나오고 7만 얼마였노? 그 정도 나왔지? 그리고 킹 쓴 게 8만대 정도를 맞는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느낌입니다. 저는 덱을 어젯밤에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. 자, 요렇게 말이죠. 지금 승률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 게 처음에 질리언 <laughs> 관통deck 생각납니까? 그쵸 여러분? 여러분 해달라는 거 그거 해가지고 승률 겁나 다 두드리 맞았고, 어젯밤에 승률이 이게 50% 가까이 떨어져 있었거든. 그냥 한번 쭉 했는데 한 번도 안 주고 그냥 쭉 이겼어요. 그래가지고 승률을 쫙 되찾은 부분이고 한 판도 안 졌습니다. 이렇게 해서 글쎄요, 어떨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괜찮은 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좀 관통과 관통 저격을 좀 타협했달까? 그래서 앞에 꺼내놔야 됐던 발렌티를 이제 발렌티한테 의지 안 하고 킹을 서브에 놓음으로 해서 에스카노링이 바로 도끼질 바로 찍어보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짜봤습니다. 아, 그렇다고 뭐 제가 이 덱 창시자다 이런 말 할 필요는 없어요. 제가 어제 새벽에 한 거는 1월 16일에서 17일 넘어가는 새벽에 제가 혼자 짜서 해봤다는 거고, 그때도 뭐 이걸 쓴 분도 있겠죠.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많이들 쓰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. 왜냐면 누가 봐도 그냥 짜기 쉬운 덱이고 참 괜찮은 덱일 걸로 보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많이들 쓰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가봅시다. 발렌티를 만났군요. 19만 4천, 19만 4천에 강력한 분을 만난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킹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에스카노를 갑자기 체력 에스카노를 바꿔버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킹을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끼질 세게! 오! 못 잡았다! 못 잡았다. 야, 역시 발렌티가 있다 보니까 두 번째 우리 관통마멜의 딜이 확실히 약해지면서 제대로 못 찍어버렸어요. 그리고 발렌티가 우리 관통률 깎아내린다는 건 우리 에스카노르도 관통률이 상당히 높은 영웅인데 그것도 깎여서 딜이 많이 깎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해볼 수 있겠네요. 석화 걸렸는데 풀면 이렇게 금이 갔죠. 금이 가서 바로 올려서 바로 쓸 수가 있더라는 거죠. 자, 이게 이제 석화와 공부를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자세입니다. 이렇게. 와, 이게 기가 막히네. 신릴리아는 또 이것 때문에 그럼 또 하나의 또 더 좋은 수가 생기는 거예요. 이거 합쳐놓으면은 나중에 딱 위급할 때 풀고 바로 찍어보는 그런 걸 할 수가 있다. 기가 막힌다. 자, 근데 지금 뒤에 근력 코인 마멜이 나와버렸어요. 이거는 우리 체력 에스카노르한테는 상당히 무서운 순간이거든요. 자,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찍고 찍고 찍고. 자, 근력 에스카노르 형님 거는 못 맞고, 자, 최대한 그 말 죽이고 때리면 좋다. 죽이고, 아, 못 죽였어요. 그러나 괜찮다. 나쁘지 않다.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와, 오늘 첫 판부터 상당한 분을 만났기 때문에 어떤 결투가 지금 핫하네요. 뜨끈뜨끈합니다. 제가 또 이 덱을 써보면서 단점은 뭐냐면 서브에 있는 킹이 이제 우리 마멜이 죽는다든지 해서 킹이 나오잖아. 이 킹이 너무 지금 약해. 임마가 fight fire with fire.
탁탁탁 이렇게. 아, 개수가 좀 아쉬워요. 예. 예, 상당히 고민하셨어요. 누굴 죽이는 게 옳을까 고민하셨고, 제가 봐도 마메를 죽이는 게 맞죠. 왜냐면 지금 체력 에스카노르는 상성상 지금 상당히 이제 힘을 좀 내기가 조금 힘들거든요. 6만 있네. 6만. 찍고 찍고 힐 하겠습니다. 찍고, 와, 잡았다. 찍고 좋구요. 힐을 하겠습니다. 역속 상대로 저 정도로 찍어버리는 이 형의 도끼질은 정말 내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, 이 형 진짜. 자, 이거 필살기 막으시네요. 요렇게 됐을 때 이제 무서워요. 잠깐만. 내 필살기 견제기 하나 만들어 놔야 된다. 힐 한번 하고요. 왜냐면 이거 엄청 약하거든요, 이거. 뭐 파이어 해사는 거 이거. 폭발 하나 넣어놓을까? 회복 스킬 사용 불가능 걸어놓는 게 좋을라나? 흡혈, 아, 회복 스킬 사용 불가능이지. 아, 진짜. 감염하고는 좀 다르죠. <laughs> 딜 봐봐. 야, 킹아. 이렇게, 큰일 났다. 우리 에스카노르 형 카드가 안 나오고 있어요. 에스카 형만이 저 형을 진짜 상대할 수 있는데. 실버 카드가 두 장이나 있기 때문에 요걸로 랭따 시킬게요. 요걸로 랭따를 시키고, 때리고, 자, 힐도 해버리고, 빵. 자, 랭따 필살기 게이지 날라가고요. 근데 붙었어. 와, 진짜. 오! 킹 21,000 나왔다. 어? 21,000? 약한 것 같기도. 야, 니가 지금, 야, 너 주인공, 야, 오늘 네 영상 주인공인 건 알고 있네. 그래. 아, 그리고 만났던 상대분도 정말 반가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한 판만 더 가볼게요. 오늘 좀 실험도 많이 했고 해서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. 자, 결투에 들어갑니다. 자, 18만 5천 분이시고요. 템 빠진 AI 이런 건 아니다는 얘기고요. 그죠? 자, 요 덱도 좋다. 그죠? 지금 관통deck에 코스카노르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저 릴리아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출! 던지고 도끼형, 오랜만이다. 도끼형 53,000. 또 한 번 더 찍고, 예, 릴리아 잡아버렸어요. 그럼 상대 관통 딜은 우리 서브에 킹도 있는데다가 완전히, 예, 상당히 간지러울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저 코스카노르만 잘 해결을 하면 이번 판도 무리 없이 가져가는 걸로 보입니다. 코스카노르 공격 오고 있고요. 우, 오죠. 들어오고 있고, 헤이, 들어오는데 이게, 아, 예, 요 정도 느낌, 요 정도 느낌. 아, 바로 나가시네. 근데 이게 방금 릴리아가 있다고 해도 아까 우리 실험 결과에서처럼 발렌티보다는 약간 덜하지만 그래도 거의 발렌티 넣은 만큼의 거의 그 정도로 차감을 시키는 효과를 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늘 또 제가 관통을 써버려서 좀 <laughs> 그런데 다음에는 또 관통 없이도 또 할 수 있는 그런 덱들 또 연구 많이 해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댓글에 신청 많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굿바이!
에스카노.